들.
맛이
야, 봐봐요.
네.
둘이 빼요.
이지.
이지엑스죠.
네.
이지엑스가 영과 작거나 같은 부분이 이밖에 없다는 건 이거 무슨 말이죠?
어.
이차 함수가
완전 제곱.
그 이해가
이에서만 접하고 나머지는 하나도 내려가는 부분이 없다는 뜻이에요.
네.
맞죠?
네.
잘 봐요. 이가 곱해졌다고 해서 이 지엑스의 값이 근이 바뀌니?
아니요.
안 바뀌죠.
안 바뀌죠.
그러면 우리는 그냥 지엑스를 냅다 꽂아낼 수 있어요. 어떻게요? 이렇게요.
앞에 앞에 계수 안 붙여도 돼요.
어?
앞에 계수 안 붙여도 돼요.
뭔 말이죠?
그 G 지엑스가 에이엑스 빼기 이의 제곱 이 차 함수잖아요.
이차항 계수 일이라, 이차 함수의 계수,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써있어요.
아,
멋있는데. 그래서 문제 안 풀어봤던
음.
자, 여기까지 알아들어요?
네, 네.
제곱 그 딱 x제곱 마이너스 사십사 가로 나와요.
네, 왜 이에서 접해야 되니까요. 끝났죠?
네.
음,
이가 더 곱해진다고 달라질 거 없습니다. 제 이해했죠?
네.
그러면 야, 얘 이 집어넣으면 어차피 얘 뭐 나왔어요? 여기서? 지금 봐봐. 에이치 원 엑스는 얘죠. 이거 지금 이 집어넣어봤자
영,
지이는 영이잖아요. 그러니까 에프 이가 얼마라는 거예요?
일.
이거죠.
네.
그러면 일 차 함수 에프 이가 일이면 어때요?
음,
어.
기울기 M, A 몰라요.
네.
알아먹나요?
네.
네.
여기까지 이해했어요?
네.
그럼 다 왔죠? 이제 뭐만 맞춰서 쓰면 돼요. 야, 이 새끼에서 어차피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.
네.
이 새끼 한 건 무조건 얼마라는 거예요? 영이라는 얘기겠죠. 아닌가요?
맞.
이거 뭐하러 계산해요? 어차피 이 새끼 근 영인 거 확실할 텐데요.
왜요?
에?
왜요?
에? 이거 어디서 나타나는 근이에요? 얘에서 나타나야죠.
응.
영이 있어야죠.
네.
그게 얘 근이 영이라고요.
아,
백만 걸 조졌는데? 괜찮아. 언니들을 보고 내가 알았어.
니도 모르겠냐?
이거예요.
아니, 아니.
됐나요?
네.
이해해요?
네.
자, 봐요. 그러면 얘 봐봐. 에이치 원 엑스, 에이치 원 영을 한번 찾아보죠. 얼마 나오죠?
이거는 지 영 이거죠.
네. 사.
실제로 숫자를 쳤을게요. 얘 뭐 나와요?
마이너스
I E A.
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. 오케이?
사.
얘는 얼마죠?
사.
끝났죠.
네.
사.
사.
이해해요?
예.
네.
얘는요? 또 영 쳐넣으면 되겠죠.
네.
얼마 돼요?
마이너스 이 에이.
에프 영 플러스 마이너스 지 영이죠.
아니. 네.
에프 영이 누구예요? 얘죠.
I A.
이거죠.
네.
이 새끼한테 두 배 곱하고 해서 A 찾아요, 못 찾아요?
찾아요.
끝났죠.
와.
됐나요?